아, 에이, 알겠어요. 어, thank you. Come again. 어, 뭐 이런 느낌이에요. Thank you. Come again. 뭐 이런 느낌인데, 아, 민망하네. 원래 Thank you Come Again 타이틀로 할까 고민했었어요. 솔직히. 할까 했다가 그 Not Parade라는 곡을 이제 들고 오고 나서부터 갑자기 어비스는 너무 강력하게 야 이거야. 네, 그래서 저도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그래서 Thank You Come Again 하고 다음은 아마 Must Be Nice 라는 노래 좋아해요. 그 노래는 마지막 구간에 딱 한글 한 문장 들어가는 거 아시나요? 모르네. 모를 수도 있죠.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. 그래서 다 영어지만 마지막에 그랬으면 해라는 가사가 있어요. 근데 약간 어 뭔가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한글에 마지막 줄에 놓는 거, 그래서 그렇게 해봤고, 그리고 마지막은 But Like That 이라는 노래를 좋아해요. 그 노래는 그냥 약간 여름 노래답게 시원하게 뭔가 행사할 때 좀 재밌게 부를 수 있는 노래라서 좋았던 것 같고, 다음은 자켓과 뮤비에서 뱀뱀의 최애 착장과 스타일링은 무엇이었나요?